다양하게 등장하고 있는 요리 주점. 그 중에서도 최근 테마가 있는 독립형 공간으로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테마가 있는 룸식 주점으로 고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는 바로 이곳. 색다른 장소와 분위기를 지닌 이곳은 다른 주점과의 차별화로 주류업계의 새로운 붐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창업 오픈업 이고은입니다. 요즘은 다양한 분야에서 독립적인 공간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비자들의 성향을 잘 반영한 룸식 주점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지금부터 그곳만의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특별한 분위기의 이 주점은 독립적인 룸 공간으로 여성들의 쉼터이자 만남의 장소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개인적인 공간을 좋아하고 담배 연기를 싫어하는 여성 고객들로부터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고 합니다. 벽에는 꽃을 테마로 한 무늬와 다양한 컬러 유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공간을 구분하는 발 또한 은은한 컬러와 패턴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한몫을 하고 있는데요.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 각종 세련된 소품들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고객들을 단숨에 사로잡는 화려함이 숨어 있는데요. 그것은 매장 내 외부에 설치된 조명입니다. 전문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세련된 감각의 벽지와 소품들을 비추는 조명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은은한 느낌을 주는 것 같죠? 이곳의 이런 차별성 덕분에 개인적인 것을 선호하는 이십에서 삼십 대의 젊은 층이 주로 찾는다고 합니다. 또 각 테이블마다 엘시디 모니터와 개별 냉방 시스템 또한 눈길을 끄는데요. 자신들만의 공간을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한 배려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룸 안에 들어와 있는데 솔직히 밖에서는 여기가 노래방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요즘 인기를 얻고 있다는 이 룸식 주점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저희 룸식 주점은 이제 독립된 공간으로서 이제 다른 주점과 틀리게 다른 주점이 이제 오픈된 공간이 많은데 저희 룸식 주점은 이제 신세대나 젊은 층들이 와서 이제 자기들만의 공간을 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저희가 룸식 주점을 만들게 된 거죠.
음, 네.
어, 요즘 이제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게 이제 뭐 어둡고 이런 것보다는 좀 화사하고 파스텔적인 느낌을 많이 살렸고, 이제 저희가 이제 건물을 한 층을 다 쓰다 보니까 이제 층마다 또 인테리어 컨셉이 다 틀리게 돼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층마다 선호하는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틀리기 네. 때문에 그 고객님들을 맞게끔 저희가 컨셉을 잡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아, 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근데 이제 포인트 포인트들이 많아갖고 이제 약간의 볼거리도 제공하면서 예, 공간, 예, 자기만의 공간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저희가 음식 주점을 만들게 된 거죠.
네, 네.
편안한 독립식 공간이라는 독특한 컨셉만큼이나 메뉴에서도 퓨전이라는 차별화된 컨셉을 반영했는데요. 한식, 중식, 양식, 일식 등 한국인 입맛에 맞도록 개발한 칠십 가지의 다양한 메뉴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한 메뉴 분석과 지속적인 메뉴 조정을 통해 항상 새로운 맛을 추구함으로써 시시때때로 변하는 고객의 까다로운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네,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요. 과연 손님들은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친구분들끼리 이렇게 술을 마시러 오셨는데 여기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아, 다른 곳은 너무 이제 사람들 많아서 너무 이렇게 돼서 너무 시끄럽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laughs> 방으로 돼 있어서 너무 조용하고 우리끼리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네.
그래서 비밀 이야기나 아니면 우리끼리 그냥 커플이면 이렇게 스킨십도 자주 하고 <laughs> 좋아요.
네, 그렇군요.
일단 여러 가지 음식이 한번 나와서 즐기기 참 편하고요. 뭐 여러 가지 즐길 수 있으니까 좋고, 일단 서비스가 여기는 되게 좋아요. 뭐 과일주도 나오고 뭐 상당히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창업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전문가와 일대일 맞춤 창업 상담 후 가맹계약 체결, 점포를 계약합니다. 이후 본격적인 인테리어 공사가 착공되고 주방 인력과 서비스 교육, 매장 운영에 필요한 초도 물류가 입고되는데요. 이러한 모든 준비가 끝나고 나면 오픈 이벤트와 함께 정식적인 오픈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창업 오픈업 어떠셨나요? 오늘은 현대인들의 취향과 트렌드를 정확히 파악한 이 독립공간이 바로 문전성시를 이루어주는 비밀이었는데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Korea Interior Broadcasting.